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석천교회 정성구 목사입니다. 오늘도 아, 편안한 하루 또 마음이 기쁜 하루가 되기를 원합니다. 자, 여러분 태어났을 때 부모님이 이렇게 기뻐하고 아마 즐거워하지 않으셨을까 모릅니다. 근데 시간이 지나니까 또 혹시 여러분이 부모에게 근심이 되고 어려움이 된 적 없으십니까? 예, 그렇지만 아마도 여러분들의 부모는 여러분을 이렇게 즐거워하고 기뻐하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듭니다. 자, 오늘 잠언 십칠 장 이십일 절 이십이 절 말씀인데요. 미련한 자를 낳는 자는 근심을 당하나니 미련한 자의 아비는 낙이 없느니라. 마음의 즐거움은 양약이라도 심령의 근심은 뼈를 마르게 하느니라 라고 합니다. 여러분, 미련한 자는, 미련한 자를 낳는 사람은 부모님은 근심이 많대요. 혹시 여러분 부모님에게 근심이 되지 않습니까? 저도 세 아들이 있는데요. 제 아들을 볼 때마다 근심이 되지 않고 너무 기쁘고 즐거운 것 같습니다. 여러분, 여러분 아버지, 어머니, 부모님에게 기쁨이 되는 것은 여러분이 공부 잘하는 거? 아, 그거 아닌 것 같아요. 또 여러분이 뭐 세상에서 성공하는 거? 그런 것 같지 않아요. 오늘 여러분이 하나님 앞에 귀하게 마음을 갖고 신앙생활 잘하고 또 믿음으로 살아가는 것, 부모님 정말 기쁘고 즐거워하실 것 같습니다. 여러분, 오늘도 낙심하고 포기하지 말고 끝까지 달려가서 여러분에게 주신 부모님을 즐겁게 해드리는 하루가 되기를 축복합니다. 감사합니다. 여러분을 사랑하고 응원합니다. 내일 다시 만나요.